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성경 말씀 마가복음서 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나 표징들과 기적들을 행하여 보여서 할 수만 있으면 선택받은 사람들을 홀리려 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조심하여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여 둔다. 아멘. 숨막혔던 무더위도 이제 다 지나갔고 어느덧 추석 명절이 코앞에 왔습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는 이동도 많아지고 만남도 많아질 텐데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기쁨이 넘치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마다 큰 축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유명한 시인이죠. 용혜원 시인의 작품 가운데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고층 아파트, 고층 아파트, 높으면 높을수록 가을을 잃어버렸다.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글쎄요, 저는 고층에 살아보지 못해서 잘 몰랐는데 고층의 아파트 가운데서도 고층에 살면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지 않는 모양입니다. 고층 아파트에 살면 편리한 점도 물론 많지만 그와 동시에 이처럼 자연과 조금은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아쉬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가을이 오지 않는 것은 아니지요. 어쨌든 가을입니다. 가을 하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이 연상이 됩니까? 여러 가지가 떠오르겠지만 가을의 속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현상은 낙엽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혹시 아폽토시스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폽토시스. 우리말로 굳이 번역을 하면 세포 예정사, 세포가 프로그래밍된 설계에 따라서 죽는다 하는 세포 예정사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세포 자연사라고도 합니다. 세포가 예정된 프로그램에 의해서 스스로 자신을 파괴하는 현상, 이것을 가리켜서 아폽토시스라고 그러는데요.
생명체 곳곳에서 이런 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태아가 처음에 자라기 시작을 하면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운 그런 모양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태아의 손은 우리가 지금 볼 때 이 아기들의 손도 그렇고 우리 손은 이렇게 손가락, 열 손가락으로 잘 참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만은 태아의 손은 초기에는 물고기의 지느러미 같기도 하고 또는 물개의 앞발 같은 모양입니다. 이렇게 갈라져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다가 손가락 사이에 있는 세포들이 하나씩 하나씩 죽어서 사람의 손 형태를 띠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세포들의 자연 소멸이 없으면, 자연적으로 세포들이 스스로 죽는 그런 과정이 없으면 제대로 된 손 모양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 그래서 그런지 우리 조상들은 아이가 태어나면 손가락 발가락부터 살펴봤습니다. 손가락이 다섯 개씩 제대로 잘 돼 있는지 확인을 한 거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가을이 되면 낙엽이 지죠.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도 같은 현상입니다. 떨어질 잎은 떨어져 주어야 매년 나무가 새롭게 재생되기 때문입니다. 떨어질 때 떨어지지 않으면 문제가 커지죠. 사람 몸의 세포들도 비슷합니다. 내가 언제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될지 끊임없이 뇌에게 물어봅니다. 내 임무가 무엇인가? 내 존재가 아직 유용한가? 이렇게 끊임없이 질문을 하면 뇌는 각 세포에게 어떻게 성장할 것인지, 어떻게 진화할 것인지, 어떻게 활동할 것인지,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지시해 줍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세포들에게는 자, 이제 너는 죽어야 돼. 너는 좀 사라져야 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사람들이 암 때문에 고생하는 일이 많죠. 암세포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뇌가 너는 이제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 사라져 줬으면 좋겠어 하고 명령을 하는데 그 명령을 따르지 않고 지 멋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계속 성장하는 거예요. 참 골칫거립니다. 생명의 신비함이 이렇게 놀랍습니다. 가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허전함을 느낍니다. 쓸쓸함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 아마도 이 아폽토시스가 큰 원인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사라지는 게 있으니까. 자이든 타이든 사라지는 것이 있으니까 뭔가 텅 빈 것을 느끼게 되겠죠. 자, 그런데 외로움이나 허전함이나 또는 쓸쓸함 같은 이게 병은 아니죠. 그냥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어디 이렇게 탁 부딪히면 순간적으로 좀 아프잖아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통증이 사라집니다. 그것처럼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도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며칠 전에 유명한 야구 해설가 하일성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직 칠십이 좀 덜 됐습니다만은 사실 저도 이분 덕분에 야구를 좋아하게 됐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분의 사망 기사에 수많은 댓글들이 달렸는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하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만은 누군가가 아, 우울증이 원인이 아니었을까 하는 의견을 올렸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렇더라도 우울증이 있더라도 마음 좀 추슬려서 마음 좀 고쳐먹고 열심히 살면 좋았을 것을 어째서 그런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됐을까 하면서 안타까워했습니다. 그 가운데 한 가지 눈에 확 띄는 댓글이 있었는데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울증 얘기가 나오니까 아마 뭐 이 분야에 대해서 좀 잘 아는 분인 것 같습니다. 잘 모르셔서 그래요. 잘 모르셔서 그래요. 우울증은 기분이 좋고 안 좋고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생각을 바꾸어서 참고 살아봐야지 라고 생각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과 같은가 하면 다리가 부러졌는데 아파도 좀 참고 걸어봐야지 라고 하는 소리와 같습니다. 사실 저도 우울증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마음만 좀 고쳐먹으면, 생각만 좀 바꾸면 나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쉽게 생각했습니다만 그것은 큰 오해였습니다. 다리가 부러지면 나을 때까지는 꼼짝 못하는 것처럼 걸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울증을 앓는 사람이 아무리 마음을 고쳐먹으려고 해도 그게 물리적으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렵다는 말입니다.
한 십 년쯤 전에 대만 타이베이에서 천궈화라고 하는 유명한 정신과 전문의가 자기 진료실에서 숯불을 피워놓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사람은 주로 연예인들의 우울증을 치료해주는 아주 유능한 그리고 유명한 전문가였는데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니, 우울증 전문가가 자살을 해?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하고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정형외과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정형외과 의사가 다리 부러졌는데 걸어다닐 수 있습니까? 못 걸어다니죠. 이와 같은 이치입니다. 우울증 전문가가 자기 병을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불가항력이죠. 아폽토시스 현상도 그렇고 우울증 현상도 그렇고 문제는 생명의 메커니즘입니다. 생명의 메커니즘이 제대로 작동하면 몸이고 마음이고 건강하게 살 수 있지만 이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몸도 망가지고 마음도 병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생명의 메커니즘, 생명의 시스템, 생명의 체계, 구조, 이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요즘 갤럭시 노트 세븐 폭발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전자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생산자에게 보내서 고쳐와야죠. 바꾸든지. 이번에 삼성에서는 전량 리콜을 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뭐 대리점으로 가지고 가면 모두 새 제품으로 교환해 주겠다는 건데 일단은 잘한 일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사람이 병이 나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일반적으로 병원에 가죠. 그렇지만 사실 병원의 의사는 심부름꾼에 불과합니다. 의사는 생산자가 아닙니다. 근본적인 리콜은 생산자의 몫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서양 의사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유명한 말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병은 하나님이 고치고 돈은 의사가 받는다 그럽니다. 이 말에 불편해할 의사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입니다. 제가 마르고 닳도록 자주 인용하는 잠언 말씀을 한 번 더 읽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그 정신이 꺾인다면 누가 그를 일으킬 수 있겠느냐. 사람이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정신력이 강하면 우리 몸의 병도 나을 수 있다지만 그 정신이 꺾여버리면 누가 그를 일으킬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리뼈가 부러지면 그거를 붙여야 걸을 수 있습니다.
정신에 깊은 상처가 났으면 그걸 복구시켜야 일상적인 정신활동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는요, 일반적으로 사람이 몸과 마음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이분법적인 생각이죠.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 몸과 마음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과 영혼으로 이렇게 셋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집에 다 피씨 가지고 계시죠? 사람의 몸은 컴퓨터의 하드웨어입니다. 껍데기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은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컴퓨터가 이 둘만 있으면 돌아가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완전치 않습니다. 뭐가 있어야 됩니까? 네트워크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사람으로 치면 바로 영혼입니다. 네트워크가 없으면 다른 피씨하고 또는 다른 세상하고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 자체 안에 있는 것만 갇혀서 돌아가다가 말죠. 그러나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온갖 정보들을 받아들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여러 가지 소스들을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영혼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영혼이 멀쩡해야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피씨에 바이러스가 감염되면 어떻게 됩니까? 컴퓨터 다 망가지죠. 심지어는 하드웨어까지 펑 터져버리기도 합니다. 백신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옛날에는 네트워크가 없을 때는 백신 프로그램을 디스켓에다 담아다가 install을 하고 그것을 작동시켜서 바이러스를 치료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죠. 보안회사에서 알아서 내 피씨를 감시를 합니다. 악성 코드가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또 불법적인 그런 침입이 있나 없나 계속 감시를 하면서 최신 버전의 백신 프로그램을 늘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컴퓨터를 지켜줍니다. 네트워크가 잘 작동하지 않으면 최신 버전을 유지할 수 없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형제 자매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한 달 전에 예배 드렸으니까 나도 어느 정도 죄도 씻어졌고 어느 정도 에너지도 얻었어. 이제 된 거야. 안 됩니다. 그거 가지고는. 정기적으로 최신 버전을 항상 유지해야 하듯이 우리의 신앙도 최신 버전으로 항상 업데이트 돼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마가복음서의 말씀처럼 거짓 그리스도들은, 거짓 예언자들은 컴퓨터 바이러스처럼 틈만 나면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의 생명 메커니즘을 망치려고 합니다. 전쟁입니다. 그냥 설렁설렁 취미생활처럼 지켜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치열하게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몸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라고 강조하죠. 옳습니다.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컴퓨터 하드웨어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닦아줍니다. 그리고 먼지도 제거해 줍니다. 그럼 그걸로 됩니까? 안 되죠. 소프트웨어를 항상 점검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정신을 위해서는 책을 읽어야 됩니다. 독서를 해야 됩니다. 그것만 가지고 되느냐? 그걸로는 부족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네트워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몸을 위해서 운동하고 정신을 위해서 책을 읽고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세 가지를 열심히 정기적으로 부지런히 해나갈 때 우리의 전인적인 몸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생명 메커니즘이 정상적으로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의 몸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영혼이 언제나 건강함을 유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